예, 반갑고 감사드립니다. 예, 우리 서울영동교회가 천구백칠십육 년 칠월 사일에 창립됐다고 소식도 듣고 기록을 보았습니다. 예, 지금까지 약 오십여 년이 이렇게 지나가고 있는데 오십여 년 동안 하나님께서 교회를 지켜주시고 세워가 주심에 감사를 드립니다. 우리 정현구 목사님 지난 이십여 년 이상 사역을 하고 또 조기 은퇴를 준비하시면서 또 후임 조상호 목사님 이 청빙 투표를 오늘 이행하게 되는데 이 일에 여러분들의 한 표 한 표가 너무도 소중합니다. 왜 그러냐면 내 한 표가 하나님의 마음이고 하나님의 뜻이기 때문입니다. 한 표를 소중하게 예배 마치고 행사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이 목사 청빙 과정을 살펴보니까 그만 일 년 이상 이렇게 준비하여 오셨더라고요. 예, 공고를 하고 또 가이드라인을 정하고 또 많은 기도가 있었고 또 여러 목사님들의 이 청빙 과정에 이 서류들이 들어왔고 그 서류들에 의해서 압축을 하고 당회가 결정해서 오늘 공동위에 이르기까지 정말로 큰 일을 오늘 마감지어 가는 것 같습니다. 사실상 예, 제가 온 것은 노회의 이 투표 결과를 보고하기 위해서 온 것에 불과합니다. 그러나 또 제가 온 것은 투표를 공정하게 하기 위한 뜻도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한 분 한 분의 투표에 이 문제가 없도록 제가 마지막까지 여기에 있으면서 투표를 공정하게 노회에다가 보고할 수 있도록 그렇게 협조해 주시면은 감사하겠습니다. 이 제가 지난 사월 이십 날부터서 삼 개월 동안 저희 참빛교회에서 안식월을 갖고 있는 중에 있습니다. 예, 뭐 해마다 갖는 게 아니고요. 예, 평생 예, 금년에 처음 가졌는데 예, 너무 참 좋은 시간이다 이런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사월 이십 날부터 오월 십일까지 예, 페루, 또 아르헨티나, 또 파라과이, 예, 브라질 이 나라들을 이렇게 다녀올 기회가 있어서 예, 목사님들 아홉 분이 이렇게 다녀왔습니다.
다녀오면서 이 느끼는 것 가운데 하나가 뭐냐면은 페루에서 최락천 선교사님을 만났는데 그 최락천 선교사님은 이 페루의 낙후된 지역의 선교를 위해서 삼십 년 동안 이 아이를 그곳에서 낳고 키웠더라고요. 그럴 정도로 온전히 페루를 위해서 살아온 생애를 보고 왔습니다. 참 하나님의 일이 얼마나 중요한지를 새롭게 깨닫고 소명과 부르심에 합당하게 응하는 것이 얼마나 소중한가를 이렇게 알 수 있는 기회가 되었습니다. 또 아르헨티나에 갔더니 임형만 선교사님과 최일근 선교사님이 사역하고 있는 사역의 현장들을 소개로 들을 수가 있었습니다. 왜 그러냐면 그분들은 사역의 현장이 사무실만 있고 전국을 순회하는 순회 선교사였습니다. 바울과 실라가 순회 선교사였잖아요. 그런 것처럼 그런 순회 선교사였어요. 에, 작게는 이삼천 킬로, 많게는 사, 오천 킬로 이렇게 아주 원거리를 다니면서 순회하여 예배를 드리고 집회를 하고 선교를 하는데 거의 원주민들 사역을 하고 있었습니다. 원주민들 사역하고 있는데 그 원주민들이 이 다음에 또 언제 오냐고 약속을 요청을 하고 그 약속에 의해서 또 다음 기회에 날짜를 잡아놓고 또 순회 선교를 하고 해서 지속적으로 순회 선교를 하고 있는 모습을 보았습니다. 그 현장을 이 다는 보지 못했습니다만은 살펴 들어볼 때에 느끼는 것들이 뭐냐면 정말로 하나님은 지금도 이 땅에 에, 많은 사람들을 구원하시기를 원하시고 계시다 하는 사실을 발견할 수가 있게 되었습니다. 또 파라과이를 갔을 때에는 파라과이에 우리 지역에 비전교회가 있었는데 비전교회에 마경훈 목사님 이 지원하는 교회의 선교사님이 삼천 킬로미터 원거리에서 저희 있는 지역에 와서 이 인사를 하고 이 그 일대를 이 버스로 이렇게 좀 돌아보게 되었습니다. 거기에 가장 이포 이 그 댐을 보게 되었는데 그 댐이 어 전 세계에서 가장 큰 댐이라고 합니다. 근데 그 댐이 수문을 열고 닫을 때마다 이과수로 흘러 들어가서 이과수가 정상적으로 이 움직일 수 있는 환경을 열어가는 댐이었습니다.
근데 그 댐을 만들 때에 파라과이는 가난해서 제대로 만들지 못하니까 브라질이 그 댐 백 퍼센트의 재정을 들여서 만들고 이 전력은 오십 퍼센트씩 나눠 갖고 있는데 사실상 파라과이는 십오 퍼센트만 쓰고 나머지 이 팔십오 퍼센트의 전력은 브라질에 그냥 판다고 합니다. 아주 저렴한 가격에. 그래서 그것을 보고 느끼는 가운데 하나가 뭐냐면 정말로 나라는 강해야 되겠구나. 정말로 가난하고 힘없는 나라는 자기 것을 가지고도 다 빼앗기고 마는구나. 이런 모습을 이 깨닫고 돌아올 수가 있었습니다. 그 다음에 우리가 이제 이 브라질을 지나가는데 브라질에서 선교하고 있는 사역자 정헌명 선교사님은 남부신학교를 운영하고 있었습니다. 학장으로. 근데 신학교는 문교부로부터 이 인가를 받았고 또 교육학과는 문교부로부터 인가를 받는 중에 있습니다. 일 년 보류한다는 소식을 들었습니다. 근데 한 해에 한 이백 명 정도씩 이 입학생들이 들어오고 있는데 그 학생들을 이 교육하는데 모두가 다 현지인들이고 원주민들이고 혹은 이 아프리카에서 오는 사람, 케냐에서 오는 사람, 브라질 남미에서 오는 사람 여러 종류의 사람들이 와서 월요일부터 금요일까지 수업을 하고 토요일은 이 지방에 갔다 올 분은 갔다 오고 숙소에 있을 분은 숙소에 있고 이런 상황입니다. 또 그 중에 학비가 부족해서 공부를 못하는 사람 주경야독을 하게 해가지고 주간에는 일을 하게 하고 야간에는 수업을 받게 하는 그런 이 우리 과거에 성서신학교 강태국 박사님이 그 제도를 가지고 성서신학교를 운영했거든요. 그 정신을 그대로 운영하고 있는 모습을 보았습니다. 또 그러면서도 그 정헌명 선교사님은 엔지오 활동을 통해서 그 지역에 낙후된 지역을 돌보고 있었던 것을 보게 됩니다. 엄마는 한 분이신데 아버지가 여럿인 이 형제들을 이렇게 만나게 됩니다. 그래서 저희가 갔을 때도 한 사오십 명 정도 아이들이 있었는데 배다른 아이들이 이 대부분이었던 것입니다. 그래서 참 우리나라와 브라질의 그 낙후된 그 지역의 모습을 보면서 그래도 부모 밑에 자녀들이 건강하게 자라고 있는 것이 얼마나 감사한가, 이런 모습을 피부로 이렇게 느낄 수가 있었습니다.
제가 이렇게 이 여러 남미 나라를 돌아보면서 참 감사한 것은요, 삼십 년 동안 페루를 위해서 땀 흘리고 있는 최락천 선교사님이나 또 지방을 순회하면서 땀 흘리고 수고하고 있는 임형만 선교사님, 최일근 선교사님이나 또 이 파라과이의 선교사님이나 또 브라질의 정은명 선교사님이나 이 모든 분들이 여전히 하나님의 나라를 위해서 일하고 있다는 겁니다. 바꿔서 말하면 주님의 교회를 위해서 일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이것은 한국교회가 그만큼 선교사들을 위해서 기도하고 후원하고 지원하고 있는 까닭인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교회는 하나가 돼야 되고 교회는 이 땅에 하나님의 나라 운동을 위해서 힘써야 되는 줄로 믿습니다. 그 운동을 위해서 우리 서울영동교회가 이 세계 선교의 한 모퉁이를 감당하고 있다는 면에서 또 저희도 아주 적지만은 한 모퉁이를 감당하기 위해서 애를 쓰고 있습니다. 그런 면에서 우리 교회가 이 시대의 사명을 감당하는 정말로 믿음으로 하나 된 교회, 이 교회가 저와 여러분들의 교회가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이 본문으로 돌아가 보면은 본문에는 이런 내용의 말씀이 있습니다. 이제 시작된 부분에는 사도행전 이 장을 보면은 이 성령을 받지 않습니까? 그리고 성령 충만합니다. 삼 장으로 가면은 베드로의 설교를 듣고 많은 사람들이 주께로 돌아옵니다. 삼천 명씩, 사천 명씩, 오천 명씩 주께로 돌아옵니다. 교회가 놀랍게 부흥하고 성장해 가니까 이제 교회의 박해가 시작됩니다. 칠 장에서 이 스데반의 설교를 들었는데 그 설교는 베드로의 설교와 조금 더 다를 바가 없었습니다. 근데 베드로는 도리어 우리가 어찌할꼬 회개하고 주께로 돌아올 수가 많아졌지만은 스데반의 설교를 듣고서는 우리가 어찌할꼬 하면서 이를 갈았다고 성경은 말하고 있습니다. 그 이를 갈면서 스데반을 그만 돌로 때려 죽이는 사건이 나타납니다. 그때 사울이라고 하는 자는 이 일을 옳게 여기면서 그가 살아왔던 과거의 모습이 그 속에 다 묻어 있습니다. 그는 유대인 중에 유대인이었고 가말리엘 문화의 소생이었고 그는 정통적인 제사장의 길을 걸어갔던 사람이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는 조금도 이 이방인화 되는 것을 원치 않았습니다. 기독교를 받아들이는 것을 원치 않았습니다. 도리어 교회를 핍박하는 자였고 잔해하는 자였고 성도를 옥에 가두는 자이고 도리어 다메섹에 가서 성도들을 옥에 가두기 위하여 그 공문을 받아가지고 갈 정도의 사람이었습니다.
그러나 그런 그가 다메섹에서 예수를 만나고 그의 인생은 완전히 바꾸어지고 있지 않습니까? 우리 수십 번 들은 메시지일 것입니다. 완전히 바꿔져서 예수께 사로잡혔습니다. 복음에 사로잡혔습니다. 말씀에 사로잡혔습니다. 내가 가지고 있던 예전의 유대교적 성향 다 버렸습니다. 내가 가지고 있는 지식을 다 내려놓았습니다. 내가 가지고 있는 모든 권, 권력의 가도를 걸어갔던 모든 것을 다 뒤로 했습니다. 그리고 철저하게 그리스도께 사로잡힌 인생을 살아갔던 사람이 바로 사울에서 바울로 바꿔진 생애였습니다. 그런 이 그에게 하나님은 은혜를 베푸셔서 이 안디옥 교회에 이 파송을 받게 됩니다. 그 안디옥 교회에 파송을 받게 된 원인도 사실 어떻게 됐냐면은 이제 예루살렘 교회로 돌아왔는데 예루살렘 교회의 성도들이 안 반긴 겁니다. 겨우 바나바가 이 소개를 하고 함께 있었지만은 아주 있기가 불편한 겁니다. 그럼 내가 회개했는데, 내가 예수를 믿는데, 내가 예수께로 돌아왔는데 왜 교회는 나를 이렇게 안 반길까? 이거에 엄청 눌렸습니다. 그래서 견디다 견디다 못 견디고 결국은 자기의 고향 길리기아 다소로 가서 쉬고 있을 때입니다. 그때에 바나바가 청하여서 바울을 모셔옵니다. 그래서 함께 목회를 일 년 반 동안 하고 있는 동안에 교회가 아주 안정적으로 성장해 가게 됩니다. 그래서 그 안디옥 교회가 안정적으로 성장해 가고 있을 때에 어느 날 갑자기 성령께서 이렇게 말합니다. 바나바와 바울을 따로 세우라, 이렇게 말합니다. 그, 그 명령에 의해서 바나바와 바울을 따로 세웁니다. 그 따로 세워서 파송한 지역이 이 구브로, 또 이고니온, 루스드라 이런 지역으로 일 차 선교를 나가게 됩니다. 그 선교를 갔다가 돌아왔는데 이 바나바와 바울의 보고가 이렇게 말합니다. 우리가 가서 복음을 증거했더니 많은 수리아의 이방인들이 주께로 돌아왔습니다. 저들이 예수 믿고 믿음으로 다 돌아섰습니다. 저들이 하나님의 말씀을 받고 너무너무 기뻐하여 돌아왔습니다. 이 안디옥 교회 성도들에게 이 믿음의 좋은 소식을 강하게 증거했습니다. 이 소식을 증거할 때 안디옥 교회가 너무너무 기뻐했습니다. 너무너무 즐거워하고 감사했습니다. 아, 성령께서, 하나님께서 왜 이들을 따로 세워서 파송하게 했는지를 알게 되었습니다. 근데 그것도 오래가지 못했습니다. 왜 오래가지 못했느냐면은 교회 안에 내적인 위기가 온 것입니다. 오늘 본문에서 시작됩니다. 일 절에 보니까 어떤 사람들이 유대로부터 내려와서 형제들을 가르치되 너희가 모세의 법대로 할례를 받지 아니하면 능히 구원을 받지 못하리라 하니 라고 나오고 있습니다. 그 유대로부터 어떤 사람들이 왔다. 다시 말하면 예루살렘에서 어떤 사람들이 왔다는 겁니다. 왔는데 뭐라고 말하면 모세의 법대로 너희가 할례를 받아야 된다. 모세의 율법을 지켜야 된다. 그리고 할례를 받아야 된다. 이 두 가지를 강력하게 주장하고 있었던 것입니다. 그동안에 바울과 바나바는 예수 믿는 믿음으로 구원받는다고 말씀했습니다. 예수 믿는 믿음으로 구원받는 이 교리를 증거함으로 많은 사람들이 주께로 돌아오고 그 이방인들이 주께로 돌아온 이 일로 인하여 크게 기뻐했습니다. 그런데 유대로부터 온 이 사람들은 아니다. 할례 받아야 된다. 아니다. 모세 율법 지켜야 된다. 이렇게 다른 복음을 증거하게 됐던 것입니다. 복음의 충돌이었던 것입니다. 율법주의와 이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의 충돌이 일어나게 됐던 것입니다. 그래서 이것 때문에 사실상 이 초대교회가 상당히 고민에 빠지게 되었고 어려움을 받게 되었던 것을 보게 됩니다. 이것이 교회의 내적인 위기다라고 이렇게 표현하고 있습니다. 사도 바울과 바나바는 이 다른 복음을 받았을 때 그 다른 복음에 대한 참 어떻게 해야만이 이 다른 복음이 이 교회 안에서 막아질 수 있을까? 이 위기를 극복하려고 무척 노력했던 것을 보게 됩니다. 바울과 이 바나바가 복음을 증거하다가 핍박을 받을 때는 받았습니다. 환난을 당할 때는 당했습니다. 때로는 쫓겨남을 받을 때는 쫓겨났습니다. 근데 바울과 바나바가 이 진리 운동에만큼은 지금 물러서지 않고 있는 걸 보게 됩니다.
이 진리운동에만큼은 바울과 바나바가 굳게 서서 변론합니다. 또 굳게 서서 충돌합니다. 그는 심지어 논쟁을 합니다. 그래서 이 안디옥 교회 안에서 이 진리운동, 이것을 지켜내기 위해서 부단하게 애쓰고 있는 모습을 발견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렇게 애쓰고 있을 때에 더 이상의 이 뭐 양분된 이 충돌로 인해서 큰 위기가 오기 때문에 그 위기를 더 이상 내버려둘 수가 없어서, 그러면 이것을 우리 안디옥 교회 안에 그대로 둘 것이 아니라 이것을 예루살렘 교회로 가지고 가서 예루살렘 교회에서 종교를 짓자. 예루살렘 교회에 사도들이 계시기 때문에 그 사도들에게 종교를 짓자 하고 사도들의 회로 가지고 가는 것을 보게 됩니다. 참 우리 한국 교회도 교회마다 내적인 위기가 있는가 하면은 외적인 위기가 있습니다. 교회 밖에서부터 위기가 교회 안으로 들어오는 경우가 있고, 교회 내부에서 갈등의 소지가 있어서 위기가 오는 경우가 있는데, 우리는 그런 위기를 진리운동과 함께 갈 때에는 진리를 지켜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진리를 파수해야 되고 진리를 가지고 끝까지 바울처럼 바나바처럼 지켜내는 저와 여러분들이 될 수 있기를 우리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 바울과 바나바는 이것 때문에 예루살렘 교회의 사도들에게 이것을 가지고 가기로 했습니다. 그래서 안디옥 교회 성도들 중에 유력자와 바울과 바나바가 함께 예루살렘 교회로 이 문제를 안고 가지고 가는데, 가는 중에 어디를 들리냐면 베니게와 사마리아를 들리게 됩니다. 베니게와 사마리아를 들리는데 그 베니게 사람들에게 내가 일 차 전도 여행을 다닐 때에 구브로를 다니고 또 이 그 밖에 여러 지역을 다녔는데 그 여러 지역에 다니고 있을 동안에 많은 사람들이 주께로 돌아왔다. 근데 주께로 돌아왔는데 그들이 돌아올 때 예수 믿는 믿음으로 크게 기뻐했습니다. 이 소식을 증거했더니 베니게 사람, 이 페니키아 사람들이 너무너무 기뻐한 거예요. 너무너무 즐거워한 거예요. 또 사마리아에도 이 같은 소식을 똑같이 증거했더니 사마리아와 유대인들 가운데 상종을 하지 아니했음에도 불구하고 그들이 이 복음 앞에서는 너무너무 기뻐한 거예요. 그래서 베니게와 사마리아가 이렇게 기뻐했다고 하는 소식을 예루살렘 교회에 전달하게 됩니다. 여기에서 우리는 무엇을 느끼게 되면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복음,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누림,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하나님의 말씀은 나누면 나눌수록 기쁨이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베드로 속, 아니 바울 속에 혹은 바나바 속에 그리고 베니게 성도들 속에 또 사마리아 성도들 속에 주님의 기쁨이 내 안에 충만할 수가 있게 되었던 것입니다. 오늘 저와 여러분들의 삶의 현장에 우리는 위기가 있지만은 그 위기 속에서도 우리가 기뻐할 수 있는 것은 예수님 때문인 줄로 믿습니다. 복음 때문인 줄로 믿습니다. 말씀 때문인 줄로 믿습니다. 오늘 공동위원회를 통하여서 하나님께서 부르신 자, 또 하나님께서 택하신 자, 하나님께서 세우신 자가 또 세워지고 안 세워지고는 또 하나님의 뜻에 달려 있겠지만은 우리는 그런 모든 것들의 주님의 기쁨이 내 안에 충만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제 끝으로 이제 오늘 무엇을 볼 수가 있냐면은 믿음을 볼 수가 있습니다. 이제 바울과 바나바가 예루살렘 교회로 와서 이 상황을 소상하게 얘기합니다. 그래서 예루살렘 교회의 사도들, 베드로를 유시해서 많은 사도들이 이, 이 안디옥에서 온 성도와 바울과 바나바를 환대합니다. 아주 기쁘게 맞아줍니다. 그 기쁘게 맞아줘서 이 베니게에서 있었던 일, 사마리아에서 있었던 일, 안디옥에서 있었던 일, 구브로에서 있었던 일, 이고니에서 있었던 일, 이런 모든 일들을 다 얘기하는데 그 속에 핵심이 뭐냐면 많은 이방인들이 주께로 돌아왔다는 겁니다. 많은 이방인들이 예수 믿고 믿음으로 구원받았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저들이 믿음으로 구원받은 이후에 크게 그 영혼이 소생하고 저들의 마음의 기쁨을 회복하였고 저들이 믿음으로 승리 생활을 할 수 있게 되었다고 하는 소식을 예루살렘 교회에 와서 전했습니다. 그러면 예루살렘 교회가 바울과 바나바의 말 듣고 그냥 아, 이 응? 바울의 말이 맞다, 바나바의 말이 맞다 하고 다 이 긍정적으로 평가를 했으면 너무 좋았을 텐데, 예루살렘 교회 안에서도 또 사도행전 십오 장 일 절에 얘기가 또 나온 겁니다. 아니다. 예수 믿지만은 반드시 모세 율법 지켜야 된다. 할례 받아야 된다. 이 얘기가 또 나온 겁니다. 할례는 창세기 십칠 장에서 아브라함에게부터 나왔던 얘기 아닙니까? 남자의 거세를 하고 표피를 자르는 것을 유대인들에게 난지 팔 일 만에 행하는 일이기 때문에 쉬운 일입니다.
그러나 베니게나 사마리아나 안디옥이나 이고니아, 루스드라나 이런 지역에 사는 사람들은 성인들입니다. 늦게 예수 믿은 겁니다. 성인들이 표피 잘라내고 이 할례 받는 거 정말 어려운 일이거든요. 유대인들은 어려서부터 율법을 지켰습니다. 어려서부터 율법을 이행하고 노력해 왔습니다. 그러나 그 유대인들의 이 전통에 의하면 조상들도 이것을 제대로 지키지 못했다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또 우리도 이걸 지키지 못하고 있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사도 베드로가 들고 일어나서 이렇게 말합니다. 내가 이제 사도행전 십 장에서 있는 얘기입니다. 내가 과거에 이 욥바의 피장 시몬의 집에 우거하고 있었는데 그때에 이 가이사랴에서 고넬료가 보낸 사람들에 의하여 내가 가이사랴에 올라가게 되었다. 근데 그때에 이 나는 한 보따리가 내려와서 보자기가 내려와서 이 주께서 잡아 먹으라는데 열어보니까 부정하여 먹을 수가 없었다. 그래서 내가 부정한 음식을 먹지 아니하였나이다 하고 거절했더니 잡아 먹으라 하시더니 보자기가 올라가 버렸다. 또 두 번째 역시 부정하여 먹지 못하겠나이다 했더니 잡아 먹으라 하시더니 올라가 버렸다. 세 번째까지 그와 같은 일이 있었는데 대문을 두드리는 고넬료의 사람들이 왔는데 그 사람들이 바로 이방인들이었다. 근데 그 이방인들이 왔을 때 내가 거부할 수 있었는데 거부할 수 없었던 것은 하나님께서 이 사람들을 보냈다는 사실을 성령의 인도를 따라서 이 보자기를 통해서 나는 확실하게 깨달았다. 그래서 이들을 따라서 가이사랴로 갔는데 가이사랴에 갔더니 고넬료는 자기와 자기의 집안 식구와 그리고 일가 친척을 다 불러 모아놓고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하나님 말씀 받기 위하여 여기 다 있나이다. 말씀하여 주시옵소서. 그렇게 말씀하시는 현장을 나는 목도했다. 그리고 하나님의 말씀을 증거하고 그들에게 복음을 증거했더니 저들이 다 예수 믿고 구원받는데 그들의 기쁨은 주님의 기쁨이었다. 이렇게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그 기쁨이 내 안에 지금도 있다. 그래서 나는 이미 사도행전 십 장에서 이방인의 구원을 맛보았다. 지금 사도행전 십오 장에 나타나고 있는 율법으로 구원받는 이 논리, 이 할례로 구원받는 이 논리에 대해서 내가 하고 싶은 말인데 저 이방인들이나 우리나 우리는 다를 바가 없다. 저들이 예수 믿고 구원받았다면 우리도 예수 믿고 구원받을 일이고, 우리는 나도 유대인이고 여기 있는 사도들도 유대인이고 여기 성도들도 유대인이지만은 이방인들의 구원을 우리가 어찌 막겠느냐. 하나님이 그와 같은 일을 행하셨다면 우리는 하나님이 행하신 일을 막을 이유가 없다 하면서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가 하나가 될 것을 사도 베드로가 강력하게 외쳤던 것을 보게 됩니다. 그래서 예루살렘 교회가 사실상 잠잠하게 되고 예루살렘 교회 모든 성도님들이 믿음으로 구원, 구원받은 진리에 하나가 될 수가 있었던 것입니다. 우리 한국교회는 오직 믿음으로 구원받는 줄로 믿습니다. 우리 한국교회는 오직 예수 믿는 믿음으로 구원받은 이 대열에 서 있는 것입니다. 저와 여러분, 믿음으로 구원받는 이 놀라운 구원의 진리를 우리 마음속에 깊이 간직하고 우리 서울영동교회가 믿음으로 하나 되기를 우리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감사합니다.